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천이십이 년 우리 마지막 안식일 어린이 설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린이 설교의 제목은 갑각류의 성장에서 배우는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갑각류가 뭔지 아세요? 예, 우리 어린이들은 예, 조금 어려운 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우리 아는 어린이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람은 척추동물이에요. 척추동물은 우리 몸 안에 딱딱한 뼈가 있고 바깥에 있는 살은 말랑말랑해서 우리는 척추동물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갑각류인 가재, 게, 새우, 전갈 이런 아이들은 바깥에 껍질은 딱딱한데 안에 몸은 예, 말랑말랑할 때 우리가 그런 동물을 갑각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 척추동물은 성장할 때 우리 몸 안에 뼈가 이렇게 자라나죠. 그렇죠? 근데 바깥에 몸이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갑각류인 게나 가재는 껍질이 되게 딱딱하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까요? 몸은 말랑말랑하고 껍질이 딱딱하면 어떻게 성장하지? 몸이 컸는데 껍질을 뚫고 나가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허물을 벗는데 그런 과정을 전문 용어로 탈피한다고 하거든요. 껍질을 벗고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제 사모님이 가재랑 게랑 전갈이 어떻게 껍질을 벗고 나오는지 보여줄게요. 조금 무서울 수 있는데 참을 수 있죠? 네, 볼게요. 첫 번째 가재입니다. 예, 가재가 껍질을 벗고 나오는 모습이에요. 두 번째는 예, 예, 거미게입니다. 거미게는 이렇게 껍질을 벗고 나와요. <laughs> 예, 옷을 살짝 벗어놓는 것처럼 껍질을 예, 벗고 나오죠. 음, 그 다음에 얘는 전갈이에요. 전갈은 끝에 독침까지 있는 부분까지 다 이렇게 껍질을 벗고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조금 전갈은 무서우니까 게를 보고 있을게요. <laughs> 만약에 이렇게 어렸을 때는 여러 번 껍질을 벗고 나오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 껍질을 벗고 나오는 게 너무 힘이 든대요, 얘들이. 그래서 어, 껍질을 벗고 나오는데 너무 힘들어서 어떤 개들은 껍질을 벗고 나오다가 죽는 개도 있대요. 그런데 어, 이거 너무 힘들어서 껍질을 벗기 싫어. 그래서 몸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껍질들이 약해지면서 상하게 되고 그래서 병균들이 침투해서 오히려 죽을 수가 있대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도 이 껍질을 벗고 나오는 일들을 꾸준히 하는 게 이 갑각류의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너무 힘드니까 어, 우리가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영화의 한 장면에 나왔던 이야기인데요. 어, 똑같이 어, 나방도 이런 딱딱한 고치를 뚫고 나와야지 멋진 어, 나비가 될 수 있는데 이걸 뚫고 나오는 게 되게 힘들대요. 그래서 어떤 아이가 이거를 칼로 이렇게 좀 쉽게 뚫고 나오도록 잘라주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빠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고치 안에 뭐가 있을까, 찰리? 이 나방은 막 나오려고 하고 있네. 두꺼운 껍질을 뚫고 나오는 거야. 자, 이제 내가 이 칼을 가지고 고치를 달, 잘라줄 수도 있어. 그럼 나방은 쉽게 나올 수 있겠지. 하지만 그렇게 쉽게 나오면 나방은 약해서 곧 죽고 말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자신과 싸우는 싸움은 우리에게 힘을 주는 자연의 섭리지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우리 뇌인지과학자인 장동선 박사님은 어, 대학 시절에 생물학을 전공하면서 이 갑각류의 성장을 공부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었대요. 인간의 몸은 척추 동물이지만 인간의 마음은 갑각류가 아닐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힘든 일을 경험하고 어려울 때 너무 마음이 힘들고 아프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런 성장의 순간을 우리가 회피하면 우리는 성장할 수 없는 거죠. 이렇게 아프고 힘들 때도 예, 하나님의 도움을 믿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성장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까 갑각류가 옷을 벗었잖아요. 그렇죠? 옷을 벗고 나오는 순간이 갑각류가 성장하는 시간이래요. 그래서 그때 몸이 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성장하는 걸 갑각류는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딱딱한 껍질 안에 있을 땐 성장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탈피해서 나오는 순간에 몸이 성장하게 되고 그 성장한 몸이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더 딱딱한 그런 모습으로 성장해 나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 잘 보내셨죠? 힘든 순간도 있고 어려운 순간도 있었지만 우리가 어 이렇게 잘 어 성장하는 그런 순간들을 맞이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또 새롭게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그때 꼭 기억해야 할 성경절이 있어서 사모님이 가져왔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예. 이천이십삼 년 또 성장을 위해서 아픔을 겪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면서 늘 변화받고 성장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목동 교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겠어요? 네, 우리 그러면 기도로 예, 그 마음을 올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따라해 볼게요. 사랑하는 예수님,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도 늘 함께해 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